개소름 돋아. 아, 미쳐버리겠네. 남은 기회는 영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다시 태어날 보장을 루즈라세요? <laughs> 입, 입술이야? 저거 루즈라 아니야, 루즈라? <laughs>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와, 개 놀랐어. 아, 또 안 좋은 선택을 하셨어요. 어째서 다시 할 수 없는 거지? 과거를 바꿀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어? 똑같은 실패를 반복해서 이제 기회는 사라진 거야. 그, 그런... 너 도와줘! Help! Help! 도와줄 리가 없잖. 죽으면 전부 끝인걸. 왜 반말이세요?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너무 말이 짧은 거 아니에요? 도와줄 리가 없잔. <laughs> 싸가지 없네.